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대 해부학교실 최형진입니다.
오늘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에는 왜 오셨나요?
오늘은 전자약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일론 머스크 뉴럴링크라고 들어보셨나요? 일론 머스크가 전기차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요즘 뉴럴링크라는 전자약 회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보여주는 게 원숭이가 이렇게 머리에 뭔가를 꽂고 화면을 보면서 이렇게 뭔가 게임 같은 걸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런 어떤 전자기기를 뇌에다가 꽂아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생각하는지도 기계한테 알려주고, 또 기계가 우리 뇌에게도 뭐를 어, 알려줘서 기계와 사람이 서로 소통하는 이런 기계를 만들려는 것이 일론 머스크의 새로운 계획입니다. 전자약이란 말은 전자, 약, 그래서 전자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어, 어떤 치료적인 효과를 거두려는 그런 다양한 종류의 넓은 범위의 기계들을 의미합니다. 이런 기계들이 어, 전자적인 방법을 쓰기 때문에 우리 몸에 대표적으로 어, 전자적인 기전으로 작동하는 곳들이 뇌가 있고 또 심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셨을 것이 페이스메이커, 심장 박동기 이런 게 있는데요. 사실 이게 아주 오래된 전자약입니다. 그래서 심장 회로가 잘 뛰게 하기 위해서 어떤 전자기기를 붙여서 잘 뛰게 하는 전자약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 앞으로 시대에는 또 다른 중요한 몸속의 전자회로인 뇌와 몸에 있는 신경들의 기계장치를 붙여서 치료적인 효과를 거두려고 하는 것이 전자약입니다. 전자약이 뇌랑 신경만 자극한다고 해서 그러면 정신병에만 효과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정신과 몸은 밀접하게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암에 걸리면 우울해지기도 하고, 또 만약 어, 치매에 걸리면 또 신체 질환이 생기기도 하는 서로 상호작용이 많기 때문에 결국 신경계통에 대한 치료를 통해서 정신병뿐만 아니라 신체 질환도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실제 사용되는 전자약이 있나요?
전자약이 뇌 작동에서 치료하는 대표적인 성공예가 파킨슨병 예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파킨슨병에 걸리면은 뇌 특정 부위가 잘못 작동하기 때문에 손이 계속 떨려서 젓가락질도 못하고 삶의 불편이 아주 막심합니다. 그런데 이 뇌에다가 회로를 꼽아놓고 이 기계를 작동시켰더니 떨던 손이 멈추고 이제 손가락 운동도 정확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자약이 이 뇌 심부, 뇌 깊은 곳에 자극술이라는 이름으로 나온 새로운 전자약이 아주 대표적인 전자약의 성공 예로 알려져 있습니다. 뇌심부 자극술 말고도 몇 가지 더 전자약들이 있습니다. 귀 청각을 대신하는 거, 다음에 미주신경이라는 이 신경을 자극하는 거, 혹은 척수신경 자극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이런 걸 통해서 우울증이라든지 다른 정신병 치료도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외에도 뭐 두통이나 아니면 여러 신체 기능들을 개선하려는 전자약들이 지금 개발되고 있습니다.
전자약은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나요?
지금 보시는 그림이 대뇌 피질 자극 기술, 뇌에다가 어, 전기적인 자극을 가하는 그런 기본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기는 아주 단순한 원리입니다. 양극과 음극을 그 두피 밖에다가 이렇게 전극을 붙이면은 이 사이로 어, 직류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흐르고 있는 대뇌 안이 뭔가 어, 변할 것이다 라는 가정하에서 쓰는 치료기기들을 얘기합니다. 우울증이나 어, 치매, 파킨슨, 에이디에이치디 등 다양한 치료에 쓰일 것으로 얘기되고 있고, 제가 관심이 있는 비만이나 이런 범위에서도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자기장을 하는 방법이 있고, 여기 원리를 간단히 살펴보면 코일에서 자기장을 발생시켜서 이 대뇌에 주게 되면 자기장이 생기게 되고 여기에 신경이 활성화된다는 이런 원리로 치료 효과를 거둘 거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적으로 아까는 뇌를 자극했는데 이번 부교감이라고 머리와 몸을 연결해주는 신경이 있거든요. 미주신경. 그 부위에다가 전극을 달아서 자극을 하는 방법입니다.
비만에 있어서는 미주신경으로 가는 부위를 자극을 해가지고 식욕을 억제하는 이런 기기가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시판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염증성 장질환, 어, 장에 염증이 있는 병인데요. 이게 부교감신경, 교감신경과 어, 서로 작용해서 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병이 잘 생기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면역세포에 반응을 해서 염증을 줄일 것이다, 이런 기전이 소화기 분야에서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방법도 수술을 해서 기계를 넣는 방법도 있고, 수술하지 않고 밖에 기계를 대서 혹은 귀에다 붙여서 부교감 신경을 자극하는 방법도 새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가장 확실한 치료법, 뇌심부 자극술입니다. 직접 뇌 부위, 아까 쾌락중추를 자극했다고 했잖아요. 그걸 밖에서부터 하는 게 아니라 직접 그곳에 전극을 넣어서 하는 뇌심부 자극술, 아까 파킨슨 치료했던 그 방법입니다. 여기서 잠깐 좀 더 특별한 범위인 비만, 식욕 이런 분야에 대해서도 많이 개발하고 치료가 되고 있고 저도 연구를 하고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전기장 치료를 뇌에 했더니 이 치료 방법 때문에 음식에 대한 갈망이 줄어들고 또 음식을 저항하려고 하는 그 힘, 안 먹을래, 안 먹을래 하는 힘도 훨씬 더 도움이 됐다라는 그런 어, 임상시험 결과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임상시험 결과에서는 전자약 치료를 팔 일 정도 길게 했더니 그 기간 동안 어, 총 먹은 음식의 양도 많이 줄어들고 또 탄수화물 먹은 양도 많이 줄어들었다는 네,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저희 연구팀은 사람을 전기적 자극을 가한 다음에 엠알아이를 찍으면서 눈앞에 맛있는 음식을 보여줬습니다. 그때 어느 뇌가 활성화되는지를 찍어봤습니다. 전자약을 쪼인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비교해 봤을 때, 전자약을 쪼였을 때 음식에 대한 쾌락 혹은 여러 종류의 쾌락을 담당하는 nucleus accumbens라는 그 부위의 뇌 활성량이 이렇게 줄어드는 것이 관찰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전자약을 쪼이고 나면 뭔가 마음이 좀 더 이런 갈망이나 이런 걸 잘 억제할 수 있게 돼서 음식 사진을 보고도 별로 이런 쾌락과 갈망 반응이 강하게 나타나지 않아서 식욕이 억제되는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만 치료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어, 현재 대부분 사람들은 조금 비만하면 영양 습관 이렇게 조절, 좀 더 심하면 주사약이나 먹는 약, 좀 더 심하면 위수술, 뭐 이렇게 해서 점점 비만이 심할수록 치료 방법을 어, 더 강하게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전자약 분야에서 얘기하기로도 좀 비만이 어, 심해지는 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인지행동치료라는 심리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전기적, 자기적 치료를 하거나, 좀 더 심해지면 미주신경 자극술을 하거나, 더 심해지면 뇌심부 자극술을 통해서 비만을 치료하자는 이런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어떻게 어느 부위를 잘 전기적으로 혹은 뭐 자기적으로 자극을 하고 또 보조적인 치료를 합쳤을 때 식욕에 대해서 막 끓는 식욕이 생겼을 때 침착해질 수 있는 그런 전자약을 개발해 보려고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자약, 화학합성약을 대체할 수 있을까요?
전자약이랑 화학적 약 혹은 생물학적인 약이랑은 제 생각에는 계속 서로 다른 분야를 어, 치료할 것 같고 일부분 교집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자약이 할 수 있는 범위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전기적인 어떤 치료 효과를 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전기적인 몸기관, 뇌, 신경, 심장 같은 데는 아주 효과가 좋지만 뭐 암세포라든지 아니면 무슨 당뇨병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는 사실 전기적인 기관이 아닌 데는 직접적인 치료는 어려워서 아마 여전히 암이나 여러 대사질환이나 이런 데서는 직접적으로 그 세포에 치료, 화학적인 약제가 붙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